안녕하세요. 낭만부동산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역동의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가 오늘 7월 1일 날 1순위 청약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는 바로 여기에 위치되어 있고요. 경기 광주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역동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는 4개 동의 아파트 818세대와 72세대의 오피스텔로 이루어졌고 29년도 10월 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청약 경쟁률 1순위 한번 볼까요? 59A형이 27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 그 다음에 59B가 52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지역 마감, 그 다음에 84A 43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84B는 109세대 공급인데 1순위에서 4세대가 미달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84C는 104세대 공급의 1순위 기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84D 132세대 공급의 1순위 미달 나왔으니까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96A도 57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을 했고요. 96B는 62세대 공급의 1순위 미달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지켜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150은 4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그 다음에 161도 2세대 공급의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84B, 그 다음에 84D, 그리고 96B가 미달이 됐기 때문에 내일 2순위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급가액은 59A형이 가장 비싸죠. 5억 8,970만원. 그 다음에 84A형이 가장 비싼데 7억 9,280만원. 그 다음에 96A는 8억 9천, B가 더 비싸네요. 8억 9,710만원. 그 다음에 150이 17억, 161이 18억 5천입니다. 평당 분양가를 59형을 본다면 2,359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84는 2,332만원으로 공급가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내일 2순위 지켜볼 거는 84B, C, 96B형입니다.